세계 사 위 인구대국 인도네시아가 수도를 통째로 옮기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신수도 이전 프로젝트에 최대 오십삼조 원을 사용하겠다는 이 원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이 초대형 프로젝트에 삼성물산이 무려 오천삼백억 원 규모의 아파트 건설을 검토 중이라는데 K건설이 동남아 미래 수도를 짓는 날을 볼 수가 있을까요? 구독 누르고 함께 만나보시죠. 삼성물산 건설 부문이 인도네시아 국영건설사 브란타스 아비쁘라야와 손잡고 인도네시아 신수도 이전 프로젝트 수주를 노립니다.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구 밀도가 높은데요. 이런 과밀화는 도시 기능을 압박했고 지반 침하 문제까지 겹치면서 자카르타는 이제 수도의 기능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죠. 결국 인도네시아 정부는 보르네오섬 동쪽 해안에 신수도 이전이라는 결단을 내렸는데요. 이 초대형 프로젝트에 삼성물산이 참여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새 수도의 이름은 누산타라, 면적은 서울의 약 네 배인 이십오만 헥타르에 달하는데요. 삼성물산은 누산타라에 아파트 스물한 개 동을 짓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총 사업 규모는 육조 삼천억 루피아, 우리 돈으로 약 오천삼백억 원에 이릅니다. 인도네시아는 누산타라를 단순한 행정 수도가 아닌 국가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스마트시티의 기준으로 삼겠다는 방침인데요. 흥미로운 건 미국 컨소시엄도 비슷한 규모로 아파트 스물 개 동 건설을 제안하며 이 경쟁에 뛰어들었다는 점입니다. 누산타라에서 세계적인 건설사 간 수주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셈이죠. 삼성물산은 지난해 말 신수도청의 주택사업에 관심이 있다고 밝혔고 최근 신수도청이 대상 부지를 지정해줬다며 다만 아직 사업 참여가 확정된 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K건설이 동남아 미래수도 개발의 한가운데 서는 날이 현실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한국 기업이 만드는 미래도시는 어떤 모습일까요? 삼성물산이 누산타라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기대해봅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더구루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보고 가세요.